유하! 안녕하세요. 남셋여셋의 김동명.
귀염둥이를 맡고 있는 송글송글입니다.
남셋 여셋의 한홍규.
김예은입니다.
영화 리뷰 남셋여셋의 허원도 네, 반갑습니다.
정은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화는
건데이전.
The average person touches their face three to five times every waking minute. In between, we're touching doorknobs, water fountains, and each other.
60억 인류의 대재난.
As of last night, there were 32 cases.
Does she have a history of seizures?
No, no, no.
Allergies?
What happened to her?
아무것도 만지지 마라.
The truth is being kept from the world.
Cook your samples, destroy everything.
누구도 만나지 마라.
We can't even tell people what they should be afraid of.
컨테이전 9월 대개봉.
어, 좀 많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보기가 지금 현실과 얼마나 잘 맞아 떨어질까 궁금하기도 했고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뭐 맷 데이먼이라든지 뭐 케이트 윈슬렛도 있고 뭐 마리온 꼬티야르도 있고 예. 그래서 좋아하는 배우들도 연기 잘하는 배우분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음, 좀 어, 어떨까 이 시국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잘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어, 좀 많이 궁금하고 어, 두렵기도 했던 음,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사실 컨테이전이 코로나 사태랑 저는 무슨 영화를 볼 때 딱히 막 찾아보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내용 자체가 그냥 어느 정도 비슷하겠다 정도만 생각을 하고 봤던 것 같아요.
이게 영화가 2011년도에 만들어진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예상을 한 예견을 한 영화다.
거의 예언이죠, 예언이죠.
어, 그래서 그 이게 뒤늦게 막 사람들이 막 보기 시작하니까 궁금해서 봤어요.
음. 어, 저도 사실 이 영화가 개봉한지도 몰랐던 영화예요. 컨테이전이란 영화가.
컨테이전도 당신 몰라요.
네, 그죠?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코로나라는 전염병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에 대비해서 어, 굉장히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소재다. 많이 이제 접목시키면서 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제 책상 앞에 딱 앉았죠.
아무래도 마지막 부분에 그러니까 데이 2부터 시작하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데이 1 하면서 이게 우리가 진짜 하루에 얼굴을 3천 번을 만진대요.
아, 진짜요?
예, 손을 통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게 발병의 원인이었다.
음.
이, 전 이런 게 손이 가장 인상 깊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 거. 이거는 약간 진지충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 피디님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갑자기?
<laughs> 아니 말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미리 말을 어?
나 갈게. 혼자 하고 와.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기억에 남았던 장면이
알았지? 어, 제가 추위를 진짜 잘 타거든요. 말라가지고. 근데
아 피부가 좀 퍼석퍼석하시죠? <laughs> 그죠? 다 말라갖고
여주인공 중에 한 명이 이제 춥다고 그 전염병 걸려가지고 어 저기 저기 이불 하나만 덮어주세요 이런 장면이 있어요.
그거 누나 여주인공이 하는 게 아니라 옆에 여주인공 옆에 있는 그 단역 배우분이 하시는 건데.
아 나 되게 얼굴이 너무 헷갈려. 이목구비가 너무 뚜렷해가지고 너도 그러지 않아?
근데 그걸 성별을 헷갈리면 어떡해?
전혀 지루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다른 분들은 지루한 분들도 있다, 좀 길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배우분들이 어, 좀 연기도 너무 잘하고 정말 그 현장에 있는 뭐 연구원이나 막 제가 감독이라도 그냥 그대로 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바꾸고 싶거나 뭐 추가하고 싶거나 없애고 싶은 부분 뭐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어쩔 수 없이 코로나 사태랑 너무 똑같아서 진짜 볼 때마다 어?
맞아요. 네.
어? 어? 하면서 계속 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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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루하지 않고 정말 잔잔하게 임팩트 있게 빡빡빡 때려줘서 저도 딱히 바꾸고 싶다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영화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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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바이러스에 관련된 그런 영화라든지 아니면 재난 영화라든지 그런 영화는 사실 서스펜스가 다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극박하다든지 긴박감이 느껴진다든지 아니 보면서 아 저거 어떻게 저거 빨리 해야 되는데 좀 이런 몰입되는 약간 그런 게 없었어서 제가 감독이라면 약간 시나리오를 그래도 조금 이렇게 박진감 있게 바꾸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음. 다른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는데 주인공은 또 안 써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 안타까웠고 이게 외국이 아무, 아무래도 인식이 마스크를 쓰면 병이 있다 이런 인식이 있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마스크를 오히려 진짜 막 챙겨서 쓰는 걸로 해가지고 이 외국 사람들의 인식을 아예 바꿨으면은 코로나를 덜 이제 희생하지 않을까 하는 어 나 너무 내가 말해놓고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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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디테일 장난 아니야, 뭐야?
5일간 봤어.
다섯 글자.
저, 아 이거를 보기는 봐야겠고 근데 좀 약간 지루한 면이 약간 약간 중간중간 있어서 <laughs> 5일 동안 봤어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true movie라고 생각해요. True movie.
야, 네 글자잖아.
그러니까 무비.
트, true movie.
다섯 글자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아.
이거 보면서 거의 노스트라다무스가 이제 영화를 만든 거 아닌가. 진짜 예언 비슷한? 되게 옛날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현실, 현실이랑 너무 똑같으니까.
손을 잘 씻자. 어, 근데 진짜로 손만 잘 씻어도 감염이 된다고 하더라고, 아, 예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쩌겠습니까? 이게 뭐 아직 백신이 나온 상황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음, 우리가 잘 이겨내고 버텨내야죠. 어, 각자 각자 그냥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손을 잘 씻자라고 다섯 글자로 정해 보고 싶네요. 네.
음, 영화를 보는 내내 코로나 사태, 코로나 사태, 코로나 사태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다섯 글자로 하면 정말 그냥 코로나 사태. 저도 경각심을 조금 떨어져 가고 있었던 상태였는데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다섯 글자로 코로나 사태입니다.
음, 음, 음. 네.
야, 아무거나 주워 먹지 마. 주워 먹지 마.
그냥 그거예요. <laughs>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다섯 글자가 어디가 다섯 글자야?
주워 먹지 마.
아, 방금 지어냈구나.
주워 먹지 마.
저는 예방이 최고.
그럼 나는 더한 거.
왜냐면 그 누난 좀 더해. 지금 덜 할 필요가 있어.
집콕이 답임. 집콕이 답임.
아, 그것도 결국엔 뭐 예방 차원이죠.
여러분 집콕합시다.